즉시 항고는 포기, 영장심사는 불출석, 협찬 의혹은 불기소, 명품 가방 수수도 불기소, 도이치모터스 의혹도 불기소, 휴대전화는 제출, 방식은 출장조사, 그리고 아직도 조용한 공천 개입 의혹 수사. 검찰이 해야 할 일을 제대로 하지 않았다고 비판받는 지점들입니다. 그리고 오늘 판결은 정반대 의미에서 비판에 직면했습니다. 2심 법원의 판단에 따르면 인식의 문제를 교유행위, 즉 행위의 개념에 대입해 공소를 제기한 것이고 의견의 표명을 사실적 차원으로 재해석해 기소한 게 됩니다. 물론 대법원의 판단까지 지켜봐야겠으나 오늘 항소심은 검찰의 과도함을 사실상 지적했습니다. 너무 안 해서 비판받고 너무 과해서 비판받고 공정, 진실, 정의, 인권, 청렴을 상징한다는 검찰의 로고가 오늘은 초라해 보입니다.